수열 마이너스 일의 n 거듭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n분의 일의 상극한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고요. 자, 우리는 주어진 수열을 에이엔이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n 거듭제곱, 자, 일 플러스 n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수열이고요. 자, 이 수열을 실직선상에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영이 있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일, 이. 자, 일단은 지금 제일 첫 번째는 어때요? 첫 번째는 일 플러스 일이 되고 거기에 마이너스 일이 붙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의 값을 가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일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결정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여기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삼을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는데 음수가 붙게 되니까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자, 대칭을 시켜주면은 이쪽에, 자, 여기는 일 플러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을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짝수가 되니까 여기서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자, 이런 상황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는 에이 원, 그리고 에이 투, 그리고 에이 쓰리, 에이 포. 자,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되겠죠. 자, 일단은 우리 에스엔, 우리 상극한이라는 거는 일단 에스엔이라는 걸 먼저 설정을 해주고요. 이 에스엔에 대한 극한을 상극한이라고 정의를 해주게 되죠. 자, 에스엔은 sup. 자, sup A의 n, A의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정의된 에스엔을 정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엔의 극한을 상극한이라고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씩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순차적으로. 자, 에스의 원은 어때요? Sup. 자, 일단 다 적어볼까요? 에이 원, 에이 투, 점점점. 자, 그리고 에스의 투. 자, 여기는 sup 에이 투, A, 에이 쓰리. 자, 이렇게 되는 거고 두 개만 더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 쓰리는 sup 에이 쓰리, 에이 포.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마지막. 자, 여기까지만 한번 적어볼게요. Sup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에이 원, 에이 투 모든 원소를 모아둔 집합에 대해서 sup이니까, 자, 이 노란 점들을 모두 모아두고 sup을 취해주게 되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제일 큰 값이 되겠죠. 자, 여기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 투부터, 자, 에이 원은 없어지고요. 자, 에이 투. 자, 여기, 여기, 이 집합에 대한 sup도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 쓰리부터, 자, 에이 원, 에이 투 없고요. 에이 쓰리. 자, 여기, 그 다음에 에이 포. 자, 여기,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가장 큰 값은 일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엔 네 번째부터 에이 포. 자, 이 값부터 시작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니까 지금 여기가 가장 큰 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가장 큰 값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값들이 가장 큰 값을 가지게, 숲의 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일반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지금 S의 이엔은 어때요? 자, 여기서 자, 홀수 짝수 이엔 마이너스 일과 S의 이엔. 자, 여기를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는 숲, 뭐 A의 이엔 마이너스 일, A의 이엔, 점점점. 자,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숲, 여기는 A의 이엔, A의 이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상황을 보니까 어때요? 지금 일단 에스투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에스의 사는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자, 짝수는 그대로 분의 일로 더해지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작은 홀수는 어때요? 같은 값을 가지게 되겠죠? 같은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S의 이엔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일 플러스 이엔분의 일이라는 값을 가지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하나 작은 값에 대해서는 똑같은 값이 유지가 되죠. 자, 그래서 여기도 일 플러스 이엔분의 일. 자, 이렇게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때요? 지금 어차피 이 수열은 일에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자, 여기도 일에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봤더니 홀수 번째, 짝수 번째가 모두 같은 값 일로 수렴을 하게 됐죠. 자, 홀수 짝수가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하게 되면은 원수열도 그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므로 에스엔의 수렴 값은 일이 된다. 자, 여기가 에이엔의 상극한이 되겠죠. 에이엔의 상극한. 자, 그래서 에이엔의 상극한은 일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